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은퇴 후 인생 2막 추천 직업 10가지입니다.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찾는 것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은퇴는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위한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또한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보람있는 삶을 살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은퇴 후 도전해볼 만한 10가지 직업을 소개합니다. 첫째, 컨설턴트입니다. 컨설턴트는 경력과 경험을 활용해 기업이나 개인에게 조언을 제공하는 직업으로 유연한 근무 시간과 높은 자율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 기반으로 일하기 때문에 일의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컨설턴트로서 성공하려면 지속적인 자기 개발과 최신 트렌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둘째, 강사입니다. 강사는 자신의 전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교육기관이나 비영리 단체에서 후배들에게 가르치는 활동을 할 수 있으며 대학이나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강의를 하거나 온라인 강의 플랫폼을 통해 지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성장과 발전을 지켜보는 기쁨이 크며 자신의 지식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전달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 자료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새로운 교육 방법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자기 개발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강사로서의 경력은 사회적 존경과 만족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프리랜서 작가입니다. 프리랜서 작가는 글쓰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직업으로 블로그 포스팅, 기술 매뉴얼 작성, 여행 가이드 작성 등 다양한 글쓰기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글이 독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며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제에 대해 연구하고 글을 쓰는 과정에서 지식의 폭을 넓힐 수 있으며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프리랜서 작가로서 성공하려면 꾸준한 글쓰기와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넷째, 온라인 판매자입니다. 온라인 판매자는 인터넷을 통해 제품을 판매하는 직업으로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바탕으로 제품을 선택하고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나 개인 웹사이트를 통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적고 유연한 근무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마케팅과 전자상거래에 대한 지식을 쌓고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 비즈니스 운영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자로서 성공하려면 시장 조사와 고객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섯, 사회복지사입니다. 사회복지사는 사회적 약자를 돕는 직업으로 은퇴 후에도 의미 있는 일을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다양한 사회복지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비영리 단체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으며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인간관계를 넓힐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로서의 경력은 사회적 기여와 개인적 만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6. 정원사입니다. 정원사는 자연을 사랑하고 식물 가꾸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직업으로 개인 정원이나 공공정원을 관리하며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식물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으며 정원을 가꾸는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원 디자인과 식물 관리에 대한 지식을 쌓고 이를 통해 창의적인 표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정원사로서의 경력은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7. 요리사입니다. 요리사는 요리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직업으로 레스토랑에서 일하거나 개인 요리 교실을 운영할 수 있으며 창의적인 요리를 통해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고 이를 통해 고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리 기술을 향상시키고 음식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며 요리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요리사로서의 경력은 창의성과 만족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8. 가이드입니다. 가이드는 여행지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관광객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직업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여행을 즐기며 일할 수 있지만 계절이나 관광객 수에 따라 수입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문화와 역사를 배우고 이를 통해 자신의 지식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가이드로서의 경력은 여행과 학습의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9. 강아지 산책 서비스 제공자입니다. 강아지 산책 서비스 제공자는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직업입니다. 애완동물 주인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강아지를 산책시킬 시간이 없을 때 대신 산책을 시켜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애완동물과의 교감을 통해 정서적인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애완동물 관리에 대한 지식을 쌓고 이를 통해 전문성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강아지 산책 서비스 제공자로서의 경력은 애완동물과의 교감을 통해 정서적 만족을 제공합니다. 10번째, 온라인 튜터입니다. 온라인 튜터는 특정 과목이나 기술에 대한 지식을 온라인을 통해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직업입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할 수 있으며 다양한 연령대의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해 학생들의 학습을 돕고 교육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튜터로서의 경력은 교육과 소통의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직업들은 은퇴 후에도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 직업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보람있는 삶을 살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새로운 직업을 통해 인생의 또 다른 멋진 장을 열어보십시오. 은퇴 후에도 자신의 열정과 능력을 발휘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